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여러분, 성기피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냥 간단히 이야기해서 조언은 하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성기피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 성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략을 마련합니다. 일단 직접적으로 잠자리를 피하진 않아요. 대개 좀 머리가 아프다는 등 기타 여러 가지 핑계거리를 댑니다. 아니면 아이들을 핑계 삼아서 일부러 침실 문을 열어놓고 자요. 아니면 갑자기 아닌 밤중에 홍두깨 맹키로 미처 끝내지 못한 집안일이 있다면서 야릇한 타이밍이 올 때마다 그냥 갑자기 여러 가지 집안 살림을 끄집어내서 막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부 둘만의 시간을 가급적 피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하네요. 심지어 어떤 여성들은 일부러 화장을 안 한다라고 합니다. 노다지 그냥 쌩얼만 들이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관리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 일부러 지저분한 옷을 골라 입는 여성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간단히 이야기해서 외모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나는 너에게 여자로 비춰지기 싫어. 이러한 직접적인 제스처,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죠. 이런 증상이 오래 지속될 때 정말 많은 경우 부부간의 성행위는 즐거움이 아니라 의무와 노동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특히 성기피증이 있는 미혼 여성의 경우 데이트는 하지만 성적인 접촉을 한사코 거부한다라고 하네요. 오케이? 그래서 이들은 현실적으로 성접촉이 불가능한 사람들, 예를 들면 카톨릭 교회의 신부님 같은 성직자에게만 접근하는 그러한 성향이 강하다라고 합니다. 또는 스스로 성적으로 전혀 매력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옷만 그냥 골라가지고 1년 365일 24시간 일주일 내내 쳐 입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일부러 남성스러운 행동만 골라 하려는 그러한 경향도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가장 심하게 표현된, 그러니까 성기피증 혹은 성혐오증의 어떠한 그러한 증상이 가장 높은 사람들의 경우 평생 결혼을 하지 않고 지내는 독신녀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다라고 하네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무슨 독신녀들을 까거나 아니면은 폄하하기 위해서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성관계를 완강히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기능 장애 중에서 가장 흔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 성욕 저하증 같은 경우 그냥 수동적으로 통나무 맹키로 탁 가만히 누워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여러분, 성기피증은 보다 적극적으로 성접촉을 싫어하거나 거부하는 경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피증이 더 심해지면 성적 공황장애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것은 여성이 손을 대기만 해도 완전히 그냥 와! 소름 끼치도록 싫어하고 불안성 발작이 일어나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흔하지는 않지만 질경련증의 경우도 이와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 있죠. 해부 생리학적으로는 뭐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결혼을 턱 했는데 헐, 질의 비정상적인 경련으로 인해서 남성의 육봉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심한 경우 몇 년째 결혼했지만 남편도 있어. 남편의 딸기도 아주 좋아. 근데 몇 년씩 처녀로 남는 경우도 어느 정도 있다고 하네요. 2차적인 성기피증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 성기능 장애의 결과로 흔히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쪼루가 심한 남성의 경우에는 가능한 한 성적 접촉 자체를 피하려고 여자가 있는 술자리를 습관적으로 멀리하기도 하죠. 그리고 재미있는 게 뭐냐면 미장원에서 미용을 하고 있는 와중에 여성 헤어 디자이너의 손이 자신의 민감한 신체 부위 근처만 와도 헐 쭉 해버리고 마는, 그래서 자존심에 심한 상처를 입는 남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술을 많이 마시면 쪼루증이 어느 정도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알코올에 의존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지나치면 그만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 일상생활과 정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놈입니다. 그것이 제대로 안 되면은 여러 가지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지요. 또한 딸기 부전도 마찬가지죠. 온갖 이유를 갖다 대면서 성적 접촉을 피하고 그리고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취미 생활에 몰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실제로 성적인 에너지가 고갈되었느냐? 종교적인 신념에 따라서 자기 의지대로 성기피증을 유지하였던 간디, 아마 그 사람이 좋은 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37세에 독신으로 살겠다고 힌두교 절차에 따라서 맹세한 다음 평생 독신으로 살았던 우리의 간디, 60대 후반에 성적으로 결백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마치 칼날 위를 걸어 다니는 것과 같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계속되는 끊임없는 옹정 그리고 수면 중 딸기 때문에 간디가 그렇게 그렇게 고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79세에 사망할 때까지 밤마다 젊은 여성들, 이 여성들이 아니죠. 어린 애들이니까 이 소녀들로 하여금 맨몸으로 자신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도록 요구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소녀들의 말이 정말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욕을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더 자극적이고 노골적으로 변하더라. 누가? 간디가. <laughs> 재밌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